자, 올림포스 이 강에 이제 practice 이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장을 보면은 모든 사람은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다 동사, 그 다음에 스토리가 목적어 딱 떨어지지, 그지? 근데 이 스토리에 대한 수식어로 또 관계대명사 썼다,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어떤 이야기인지 보니까 언제나 자신이 말하길 원했던 이야기래요. 요 부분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때 they는 누굴 말하는 거야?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항상 가지고 있었어. 됐어요? 그 다음에 가지고 있다면 안 되지. 말하길 원했던이니까 현재 완료인 거죠. wanted. 이렇게 현재 완료다. wanted, have wanted. 그들이 원해왔던 스토리, 이야기. 근데 뭐 하고 싶었대? to tell. 말하고 싶었대요. 됐습니까? 자, 요 지문 관해서 수업 때도 얘기했지만 핵심은 얘였지. 스토리. 그죠? 스토리. 여기에 집중해서 보는 거다. 스토리. 그 다음에 making a movie. 자, 영화를 만드는 것은 요게 또 다른 주어인 겁니다. and 뒤에 또 한 문장 있고 영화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비동사 설명하는 역할인 거지. 비동사는 영화를 만드는 거는 어떠한 겁니다. A good, 좋은 방법입니다. 방법, way. 자, way가 명사니까 또 꾸며줘야 되죠. 그거를 말하는 말하는 to tell it, 그것 그것이 뭐야? 스토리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 이야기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영화로 만드는 게 좋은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장 보면은 the word magic, magic이라는 단어는 어, 여기 보니까 연관되어 왔대요. 그래서 여기서 좀 외워야 될 단어가 뭐냐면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되다. 이 단어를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마법이란 단어는 연관되어 왔습니다. 돼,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지금 현재 완료. be가 피피 자리에 온 거야. have 피피가 현재 완료잖아. 그지? 자, been 뒤에는 그대로 쓰면 되죠. 자, 두 번 썼으니까 외웠다. 그지? 자, 영화 산업과 연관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while이라는 단어는 뭐뭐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 반면 대조입니다. 대조 역할. 자, 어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자, 그 기술적 기술적 업적을 이 부분 쓰는 거거든요. 기술적 업적이 그러니까 consider의 목적어야. 됐죠? 목적어가 여기까지. 자, 기술적 업적이 뭐냐면 업적. 성취하다, achieve. 거기다가 ment 쓴 게 업적이죠. 요거 씨에이치야. A C H I E V E M E N T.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to be부터 여기까지는 목적격 보어라고 보면 돼. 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자, 여기 consider이라는 동사 있죠? 요거를 이렇게 정리해서 외우자. A, to, 그 다음에 B라고 할게. 됐어요? 이때 B의 자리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거야. 어. 자, 그래서 A를 B 하는 것으로 B 하는 것으로 생각하다. 결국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 A는 B다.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영화의 기술적인 업적을 무엇이다? 영화의 마술과 같은 부분이다. 마법 같은 부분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영화에서 중요한 거, 이 매직 파트라는 건 뭐야? 되게 신비롭고 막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능력을 말하는 거겠죠. 영화에서의 매력은 기술적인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나, 여기서 I는 누구야? 필자. 그래서 여기서 필자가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이게 되게 중요해. 됐어요? 여기 별표. 됐어요? 그러니까 이 지문은 곳곳에 필자의 생각을 숨겨놨다고 보면 돼. 됐습니까? 어. 자, I am of the belief라고 돼 있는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I have a belief가 돼야지. 그지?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는 거야. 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라고 보면 돼. 믿음의, 믿음의 존재입니다. 이렇게 보면 돼. 됐습니까? 그래서 belief는 지금 believe란 동사에서 V 대신에 F를 넣은 거야, 그냥. 알겠지? 어. 자, 어떠한 믿음인지를 설명하는데, 자, 여기 색깔펜으로 해볼게. 온통 다 퍼렇, 퍼렇, 그러니까 눈 아프다, 그지? 자, 빨간색, 여기는 동격 that절입니다. 동격. 동격 that절 설명했듯이 앞에 있는 단어를 문장, 완벽한 문장의 형태로 풀어서 설명하는 부분이야. 됐어요? 그래서 완벽한 문장이니까 세어봐야지. 주어 여기 있죠? 동사 있죠? 보어 있죠? 다 있지. 그럼 왜 선생님 이건 왜 목적어 아닌가요? 했는데, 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자, 앞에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다. 비동사 있으면 뒤는 무조건 보어야. 비동사. 왜, 왜냐? 비동사 역할은 뭐야? 앞에 있는 거를 설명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지. 됐습니까? 둘은 남이 아니라 같은 거야, 같은 거. 그래서 내가 비동사를 수학에서 말하는 이퀄로 보라고 했어요. 어차피 같은 거니까. 그래서 영화의 이야기적인 부분이, 됐습니까? 진정한 마술이다라고 믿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대조되는 거 보여? 대조되는 거 보여요? 어떤 사람은 기술이 영화의 마법 같은 부분, 영화의 매력은 기술이지. 그지? 씨에프, 씨에프래. 어, 특수효과. 그지? 특수효과. 그걸 뭐라고 하지? 에스에프인가? 그지? SF 영화. 그지? 여튼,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진정한 영화의 매력은 이야기다라고 보는 거지. 됐습니까? 음흠. 자, 요때 이티를 얘들아 표시해주고 예시 써봐. 예시.
자, 무엇을 나타내주는 예시냐? 스토리가 짱이야. 이거를 나타낸 예시입니다. 됐죠? 자, 요건 이티예요. 이티 영화 제목이고 did not 뭐 하지 않았다? 사로잡지 않았다. 그래서 캡처요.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다. 무엇으로? 기술적으로 진보한 장치들로. 뭐뭐로 with, 뭐뭐로 어떤 도구를 설명해주는 전치사 with. 자, 기술적으로 발전된이 뭐냐면요, advanced야. 자, 요거는 우리가 문제 풀 때도 써봤죠? 기술적으로 진보된 장치로. 그 말은 기술이지. 기술로 우리 마음을 끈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강조용법이라고 했어요. 자, it, that 강조용법은 자, it과 that 사이에다가 강조되는 요소를 넣는 거야. 그치? 그래서 내가 계속 이 글은 스토리가 제일 중요하다 얘기하는 거야. 자, 우리를 끌어들이는 것은, 그래서 draw의 과거형 drew. 근데 drew in 이렇게 외워야 돼? 끌어들이다. drew in. 됐죠? 우리의 마음을 끌어들인 것은, 우리 마음을 사로잡은 거는 바로 이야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t은 가- 의미가 없지? that도 의미 없죠? 그지? 그러니까 용, 강조용법 자체 구문 구조를 알아야 돼. 자, 그 다음 사 번 문장 보면요. 자, 봅시다. 여기도 비교야, 대조하는 거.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 비교 대조다. 자, 그 영화는 have, did have. 어? 왜 did가 나왔지? 강조입니다. 강조라는 거는 정말로 이거야. 진짜로. 그 영화가 이티잖아요. 이티라는 영화는 정말로 여기 예쁜이 아니고 꽤야. 매우 커다란 그 다음에 버젯, 비용을, 예산을 가졌다라는 건 예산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돈 겁내 많이 썼대요. 그지? 근데 돈 많이 들인다고 좋은 영화가 됐다라는 건 아닙니다. 내 관점은, 그러니까 여기도 자기 필자의 어떤 생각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부분이죠. 자, 내 요점은 어떤 것이냐? 요런 거다. It 표시해봐. 이게 버젯이야. 그 예산, 영화 비용 자체가 did not have, 어, did not need to have, 어, have one. 아, 여기가 one이 비용이다. Sorry. 비용이 여기 one이고 요 버젯이 아니고 요게 it이 가리키 영화다. Sorry. 자, 수정합니다. 자, 어. 내가 지금 니네들 수업 끝나고 찍고 있는 거라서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에 그런 것 같은데 좀 봐주세요. 자, 자, 이 영화라는 것은 가질 필요는 없어요. 무엇을? 그것을요. 그것도 비용인데 어떤 비용이겠어? 큰 비용이겠지.
자, 요걸 상징하는 겁니다. one이 가리키는 거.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빈칸에 들어갈 것은 뭐냐면 성공하기 위해서거든. 그때 들어가는 숙어가 있어. In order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 그래서 성공하기 위해니까 성공하다를 여기다 넣어야지. 자, succeed란 단어 이거 동사입니다. 성공하다는 동사 헷갈리지 않도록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 오 번 문장 볼게요. 오 번 문장. 자, 너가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너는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두려워하다가 뭐냐면 be afraid야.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뭐냐면 형용사지. 그죠? 우리 아까 처음 했던 지문에서 형용사 뒤에 to부정사 나오면은 뭐뭐 하는 데에 형용사, 뭐뭐 하기에 형용사 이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가지는 데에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자, 무엇을 갖는 것에 대해서 큰 기대. 기대가 영어로 뭐냐면 expectations. expectations입니다. 여기서는 s 붙여야 돼. 너 영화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갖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 좋다고 생각한다면 했으니까 if죠. 뭐뭐라면, 가정한다면, 뭐뭐 한다면, 너가 정말로 믿는다면 in the story, 너 그 이야기를, 너 이야기가 좋다면 어 그걸로 밀어붙여라. 왜냐? 영화에서는 이야기가 중요하니까. 되겠지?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자, who know는 그냥 뭐냐면 그냥 누가 알겠니 이거야. 누가 아는가? 자, 중요한 의미는 여기서부터다. 너의 이야기는요. 자, 잘 봐. 훨씬 더 재미있다가 들어가야 돼. 누가 알겠는가? 너의 이야기가 훨씬 더 재미있을지. 자, 요 부분인데, 자, 보시면 훨씬이란 단어가 비교급 수식어인 거 전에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훨씬이란 단어가 뭐냐면 a lot인데, 자, 훨씬이란 단어는 다섯 가지를 알아야 돼, 항상. 훨씬이란 단어는 항상 다섯 가지. 그래서 두 단어로 하면 a lot이고 제일 많이 쓰는 게 much죠. 그 다음에 even 써놔야 돼. still, 그 다음에 어 far, 요, 요 네 번째 거 사 플러스 일 두 단어 됐습니까? 그래서 요 단어가 얼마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유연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는. 자, 그 다음에 훨씬 더 재밌다. more 재미있는 interesting. 자, 문제 풀면서 이 얘기했어요. 자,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이 이야기라는 것이 재미를 유발하기 때문에 ing라는 거, interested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얘기했습니다. 너가 생각한 것보다 너의 이야기가 훨씬 더 재미있다. 자, 그리고 if people at a film festival. 자, 영화 축제에 있는 사람들이 동의한다면, 됐어요? With this, 여기 생각이란 단어가 notion이거든요. Notion? 생각, notion인데 이게 개념이란 뜻도 있어.
이 개념에, 이 생각에 동의한다면 your story, 너의 이야기는 여기 보면 인기를 얻을 수 있다. 그만 성공할 수 있다가 take off입니다. take off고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개념이 뭘 상징하는지 알아야 돼. 됐어요? 어, 이 개념이 과연 뭘까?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거지. 이야기가 재밌다. 이야기가 어떻게 재미있는데? 훨씬 더. 그러니까 앞문장, 앞, 앞문장에 있었던 내용이죠. 어, 뭐, 이야기가 훨씬 더 재미있다라는 것에 동의할 수 있다면 너의 그 자체가 극히, 어, 이렇게 인기를 얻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가 중요하다? 이야기가 중요하다. 그냥 이거야. 중간에 이티는 그냥 예시야. 어, 얘기고 말하고자 하는 거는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곳곳에. 처음에 여기 이 번 문장 뒤에 여기 나와 있던 거 있죠? I am of the belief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강조구문 쓴 부분, 강조구문, 그 다음에 내 요점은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그게 명확하게 스토리를 강조하는 건 아니야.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였어요? 성공하려면 야, 큰 돈 들 필요는 없어 이거지. 됐죠? 중요한 건 뭐야? 이야기야, 이야기, 스토리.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기 바래요.